게스트하우스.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가장 불편한 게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는지.
If you don't have money.
파사이에 있는 빠끌라라는 야시장인데 너 여기 온 적 있잖아.
우리 야시장이랑 비슷한데요?
비슷한 게 아니라 진짜 거기야.
아, 그래요? 아, 우리 그때 밤에 왔었어가지고.
이 끝에가 이어지는 데잖아.
그래서, 아.
여기에 우리 패밀리마트 직원분 집이 있대요. 현지 분위기를 좀 찍을 수 없을까 여쭤봤더니 본인의 집을 찍어라 이렇게 해서 안내를 받았거든요. 저도 이쪽은 한 번도 안 와봤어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면서 눈에 보이는 모습들을 한번 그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 이런 로컬 구경하는 거 좋아해요.
자, 그치, 그치. 아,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 우리를 안내해주는 필리핀 가이드분 얘기를 들어보면 필리핀의 불법 거주자들이 많이 사는 곳이 이곳이라고 합니다. 분위기가 많이 다르다 진짜.
Hello.
You're so very beautiful.
<laughs> Thank you, po. Thank you, po. 쌈다. 어쩐지 때깔이 좀 좋다 했어. 어?
안녕. <laughs> 여기 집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Hi.
Hello. 실례합니다.
들어가 봐도 돼요?
No no.
아, 괜찮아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거죠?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요?
침대. 3층 침대.
여기가 우리 가이드 많이 해주는 패밀리마트 그 사장님 직원분의 집이에요.
조나단 씨의 집입니다.
현지에 사는 집을 담고 있는데 월세랑 전기세, 수도세 포함해서 30만 원 정도 되는 방입니다.
인당 2,000페소. 그래서 모여 사는 거라고요.
그렇죠.
여러 명이서
n분의 1을 해가지고 5만 원씩 내가지고 8분이 모여 산대요.
게스트하우스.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룰 알 것 같아. 먹은 거 바로바로 치우기. 뭐 이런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닐까요? 아, 빨래를 다 널어놨고 에어컨이 없다 보니까 많이 습해요.
좀 덥고 습한 느낌?
2층도 있나? 2층 한번 가볼까요?
2층엔 방인데?
굉장히 빨래를 잘 널어놓은 양말 싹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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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안녕하세요.
나다다다다.
집 소개 좀 해달라 그래요, 윤지야.
크루? Family예요? Friend.
Are you guys all friends or
룸메이트?
Roommate.
아, 룸메이트? 아.
여기 사신 지 얼마 되셨어요?
2 days.
<laughs> Very sure.
제일 오래되신 분이 어떤 분이신지. 아, 남자분. 여기 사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3 months.
3개월?
가장 불편한 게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는지.
The hardest part, if you don't have money.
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How old are you?
I'm 34 years old.
34? 지금 혹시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What is your occupation? What is your job?
I'm applying for an
Construction. 건축 일 쪽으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대요.
아, 그래요? 결혼은 혹시 하셨는지?
No, but I have a live-in partner.
결혼을 안 했는데 여자친구는 있어.
아, 여자친구분이 예쁜지 얘가 예쁜지.
<laughs>
She's, yeah.
Thank you, thank you for.
<laughs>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고맙습니다. 밥도 이곳에서 혹시 해 드시는지.
여기서 음식을 하신다고.
아, 여기서 음식을 하신다.
남자들의 집인데 되게 깔끔하네요.
주 메뉴는 어떤 걸 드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Adobong manok.
아, 또 보면은
Chicken, chicken.
치킨. 그럼 여기는 지금 남자분들만 모여 사시는 거죠?
Ah, yeah.
간혹 가다가 여자친구를 데려오시는 분도 있는지.
오!
아, secret, secret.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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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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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이분이다, 이분. 아, 이분이 여자친구 데리고 오시는 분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지금 사시는 분이 총 몇 명인지?
So how many people are living in this place?
As of now, there are five, bro.
현재는 5분이 살고 계신다? 5분이 식사 한번 하시면, 외식하시면 얼마 정도가 드는지?
3,000?
8,000 per 3,000 per month.
3,000.
3,000 페소, 한 달에 3,000페소 정도 들어간다고.
한 달에? 아, 계신 분들이랑 식사 맛있게 하시라고 한 달치를 드리도록.
Dinner party.
This is your friend. Have some great meal here.
Thank you.
Thank you. 예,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와.
예.
쏜다.
예, 고맙습니다. 예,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consideration.
예. <laughs> Korean style. Korean style house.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
Thank you, po. Bye bye.
맛있는 거 드세요.
Thank you, po.
맛있는 거.
Thank you, thank you, thank
예, 예.
Good
Thank you, thank you.
you.
luck to you guys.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Bye.
Thank you. 고맙습니다. 저도 방송에서 보다가 실제로 와서 봤는데 전 되게 어두울 줄 알았거든요. 사람들이. 밝아요.
응.
우리 같은 경우면 솔직히 인상 쓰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위기가 아예 없었던 것 같고 인터뷰도 잘해주셨고 혹시나 걱정이 돼서 식사하시는데 얼마인지 여쭤보고 한 달에 외식비가 한 75,000원 들어간다 그래서 저희가 제작비에서 지원을 했습니다.
오, 한 달.
아니, 솔직히 잘 먹어야지.
Lucky.
예, 남자분이 34살밖에 안 됐는데 많이 드셔야죠. 얘는 그냥 지금 지 이쁘다고 했던 얘기밖에 기억이 안 나요.
보는 눈이 있네. 남자들 다 똑같아.
윤지는 로컬에서도 통한다. <laughs> 여기 보면 지금 고양이도 이렇게 자고 있잖아. 굉장히 자연스러운 분위기잖아요. 예.
두 마리나.
입구가 약간 좀 낯설은 분위기라서 어두운 부분을 예상하고 들어왔는데 굉장히 밝아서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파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안녕. 바이바이.
지금부터 인사를 해주시니까. 예. Thank you very much!
Subscribe.
Subscribe ba? Subscrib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를 느꼈습니까?
저는 의외로 좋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이런 영상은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방문을 해본 거잖아요. 쿠쿠한 뭐 반지하 냄새? 약간 이런 냄새도 많이 날 것 같고 약간 그렇게 상상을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쾌적해요. 물론 되게 좁기는 하지만 뭐 되게 깔끔하고 쾌적하고 청소도 막 되게 막 잘하고 사시고.
쉽게 설명을 드리면 내무반입니다. 남자들이 모여 살지만 각종 룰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아까 입구 앞에를 들어오면서 약간 좀 내가 웃으면 안 될 것 같고 장난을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딱 인터뷰하는 순간 이분들이 다 웃고 있더라고.
응.
저도 굉장히 기분 좋게 인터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30대 중반의 나이인데 우리나라 남자들과 지금 비교해보면 현재 모습과 굉장히 많이 달라요. 너무 열심히 살잖아. 너도 열심히 살잖아.
나? 아, 소처럼 살지.
나도 열심히 살고.
그렇지.
조회수 왜 안 나오는 거야? 조회수 왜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저는 필리핀 와서 촬영했던 유튜브 영상 중에서 뭔가 좀 심장에 좀 울림이 있었어요.
우리 같이 영상 도와주는 오빠의 직원분이 여기 있어서 방문을 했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완전 로컬 현지인 집을 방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흔하지 않잖아.
나 처음이야.
그래가지고 재밌었어.
야시장 바로 앞에 있는 길거리 음식입니다.
이게 파인애플 주스.
파인애플 주스. 아, 지금 맛있어?
맛있어. 어.
엄청 덥거든요?
약간 쿨피스 그런 맛이야.
아, 맛있네. 이건 뭐야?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거 얼마예요?
Magkano? 20. 20페소 500원.
500원. 오. 직접 이렇게 튀겨주는구나.
네. 저게 제일 맛있어요.
제일 인기가 있는 메뉴가 뭔지 여기서.
넘버원 메뉴.
넘버원 메뉴. 이거래요?
아, 이거예요. 대충 흉내 한번 내보겠습니다. 저 몰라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드시더라고.
막 내는 거 아니야 지금?
몰라.
요식업 짬이 있잖아.
자, 윤지.
메추리알.
오, 안에 결아 있는 거구나.
아,
결아 없는 것도 있는데.
메추리알 좋아해요. 맛있는데? 그냥 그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앞에서 떡볶이 팔 때 계란튀김 그 맛이야.
메추리알 하나 있구나.
아, 저렇게 주제라네.
종이컵이 너무 잡혀 지금. 아, 종이컵이 내가 힘준 게 아니야. 힘준 게 아니야 지금. 지금 너무, 너무 잡혀요. 너무 잡혀. 근데 엄청 시원해. 엄청 시원해요. 아, 여행의 맛이다. 여행의 맛이야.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